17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단순 선형 회귀 모형이라고 해서 단순이란 글자가 있습니다. 단순이란 글자로 봐서 독립변수의 개수 k가 1인 경우입니다. 그래서 모집단의 회귀 모형이 이렇게 생겼고 표본에서는 계수가 이렇게 생겼대요. 그래서 우리가 모집단의 회귀 모형은 이런 거고 i를 쓰시면 더 좋고 표본의 경우에는 이렇게 생겼대요. Y는 이게 y가 실제 값인데 베타 naught hat 베타 1 hat x 더하기 2 잔차입니다. 그래서 i를 쓰시면 더 좋고 이렇게 됐어요. 옳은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기역 보겠습니다. 이 i와 x의 곱의 합은 0이다 그랬는데 이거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최소 제곱법을 쓰죠. 최소 제곱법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관찰점이 여기 있어요. 근데 회귀선을 우리가 도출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상의 회귀선을 한번 제가 그냥 써보겠습니다. 아직 회귀선을 나오진 않았지만 그냥 가상 한번 할게요. 그럼 회귀선상에 있는 점, 요 점과 요 점은 뭐가 차이가 있냐면 x의 값이 xi일 때 이 점은요 실제점이에요. 실제점 yi고 이 점은 yi hat 예측한 점이에요. 그래서 y의 실제 값이고 이것은 예측 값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는 이건데 저는 뭐라고 예측하면 이거라고 예측했습니다. 그럼 오차가 얼마만큼 생기냐 하면 이만큼의 오차가 발생한 거예요. 이걸 추정 오차라고 하는데 최소 제곱법은 뭐냐면 이 추정 오차를 최소화하는 거예요. 근데 추정 오차가 한 점만이 아니라 여러 점이 있을 거 아닙니까? 관찰점이 이렇게 여러 개 있을 거예요. 여기서부터 우리가 선을 도출하는 거예요. 관찰점이 여러 개라 시그마를 합니다. 근데 단순히 시그마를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상쇄가 되니까 이걸 제곱해서 시그마를 해요. 그리고 이 추정 오차의 합을 최소화하는 거예요. 여기 있습니다. 추정 오차의 합을 최소화하는 우리는 베타 naught hat 베타 1 hat입니다. 우리 책은 이걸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B로 썼으니까 제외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베타 naught hat와 베타 1 hat를 구하는데 어떻게 구하냐면요. 요거를 편미분을 해요. 편미분해서 0으로 놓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고칠게요. 베타 naught hat, 베타 1 hat 베타 1 hat입니다. 요걸 볼게요. 아, 요겁니다. 죄송합니다. 요걸 보게 두 번째 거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에 시그마 xi, 그 다음에 요것은 무엇이냐 하면 ei예요. 잔차. 그래서 결국 이렇게 되네요. 삭제되고 x와 ei 잔차의 곱의 합은 0이 됩니다. 이건 맞는 말입니다. 왜 0이 되느냐 하면 최소 제곱법을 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 이거를 보겠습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이렇게 되는 거죠. 마이너스 2의 시그마의 요 부분이 ei예요. ei가 0입니다. 그럼 이 뜻은 무슨 뜻이냐 하면 잔차의 합은 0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최소 제곱법을 쓰게 되면 우리가 두 가지를 할 수 있는, 하나는 잔차의 합이 0이고 또 하나는 x 곱하기 잔차의 합이 0입니다. 이제 니은을 보겠습니다. 베타 1 hat의 부호와 설명 변수와 반응 변수 간의 표본 상관계수, 상관계수와의 부호가 같다 했어요. 지금 관심사항은 베타 1 hat의 부호하고 xy의 상관계수가 어떻게 됩니까? 라고 지금 질문하고 있습니다. 우선 식을 보면 이렇게 이걸 볼 수 있어요. 최소 제곱법에 의해서 베타 1 hat를 구하면요, 이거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 있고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 갬마가 상관계수입니다. x와 y의 상관계수이고, 그 다음에 이것은 y의 표준편차, 이건 x의 표준편차예요. 표준편차는 부호가 항상 플러스죠. 그러니까 이렇게 됩니다. 상관계수의 부호가 플러스면 베타1의 부호도 플러스고, 상관계수의 부호가 마이너스면 베타1 hat의 부호도 마이너스입니다. 이렇게 이 식을 통해서도 볼 수 있고 또 그림으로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이거 상관계수요, 플러스입니다. 이거 상관계수요, 마이너스입니다. 여기서 회귀선을 도출해 보겠습니다. 회귀선이 이렇게 되겠네요. 회귀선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 우상향하니까 베타1 hat의 부호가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가 되죠. 이건요, 우하향하니까 베타1 hat의 부호가 마이너스가 됩니다. 따라서 이 부호가 같아요. 상관계수의 부호와 베타1 hat의 부호는 같습니다.
그래서 니은도 맞는 말입니다. 이제 디귿을 보겠습니다. 결정계수의 부호와 베타 1 hat의 부호입니다. R squared의 부호하고 베타 1 hat의 부호죠. 공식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돼요. 자, 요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 생략하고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고 제곱이 있어요. 여기도 제곱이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 제곱이라 분자 플러스고요. 분모 플러스입니다. 즉 R squared는요 마이너스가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R squared의 값은 0과 1 사이에 있습니다. 반면에 베타 1 hat의 부호는 어떻게 됩니까? 조금 전에 그린 바와 같이 이런 경우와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때 베타 1 hat의 부호는 플러스고 이때는 베타 1 hat의 부호는 마이너스입니다. 그럼 이럴 때 R squared는요 플러스고 이것도 R squared는 플러스입니다. R squared 값의 범위는 이렇게 돼서 그래요. 자, R squared는요 0인 경우는 이런 경우가 0이고 1인 경우는 여기입니다. 이렇게 됐다고 해서 그리고 회귀선이 이런 모양이 됐다고 해서 R squared가 마이너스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R squared는 무조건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틀린 문장입니다. 이번에는 리을을 보겠습니다. 결정 계수의 부호와 설명 변수와 반응 변수 간의 표본 상관계수의 부호와 같다 했으니까 지금 R squared의 부호와 상관계수의 부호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R squared의 부호와 상관계수의 부호가 같아? 다를 수 있어? 하고 질문한 건데 지금 단순 회귀 분석에서는 즉 K가 1인 경우에는요 이런 관계가 있어요. R squared는 X와 Y의 상관계수의 제곱입니다. 여기서 유의할 점은 똑같이 제곱 썼지만 이거는 하나의 통째로 기호이고 이거는 요게 기호인데 제곱한 거예요. 자, 이거를 상관계수에 대해서 풀어볼게요. 그러면 R squared를 square root 씌우면 되겠죠? 이거는 충분하지 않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됩니다. 왜 그러냐? 자, 여기 이 그림을 보겠습니다. 이거 R squared 플러스죠? 이거 R squared 플러스입니다. 그러면 상관계수는요? 상관계수는 이거는 플러스고 이건 상관계수가 마이너스예요.
이거 해보시면 됩니다. 상관계수는 플러스 있을 수도 있고 마이너스 있을 수 있다. R squared는 플러스밖에 없다예요. 물론 0도 있을 수 있지만 마이너스는 안 나온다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것도 틀린 문장입니다. 답은 1번입니다.